전체 묵념. 묵념 바로. 오늘 임을 위한 행진곡은 우리 합창단분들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도 찍어보세요. <laughs> 태양의 기적을 찍어보셔 한번.
네, 계단수 놔봐요.
태양의 기적까지 내보내면 대박인데 MBC. 잠깐요.
저는 요 며칠 이런 상상을 했습니다. 별이 된 우리 아이들이 두 손을 흔들며 백기완 선생님을 환영해주고 또 서로 얼싸안고 환하게 웃는 모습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하늘을 볼 때마다 백기완 선생님도 떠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세월호 유가족에게 백기완 선생님은 존재 그 자체로 든든한 버팀목이셨습니다. 촛불 집회 때마다 맨 앞자리에 자리하고 계신 모습은 마치 무너져 내리는 하늘을 온몸으로 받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든든함이었습니다.
든든한 버팀목이셨던 선생님은 하늘나라로 이사 가셨지만 이 시대의 어둠을 걷어내기 위해서 외치고 외치고 또 외치셨던 선생님의 우렁찬 목소리는 저희 귓전에 생생하게 살아있습니다. 그 외침을 기억하며 때로는 분노의 함성으로, 때로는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노래로 저희도 선생님의 뜻을 이어가겠습니다. 두 눈을 감으시면서까지 놓지 않으셨던 세월호 진상규명, 그 진상규명을 위해 저희는 다시 촛불, 다시 세월호라는 구호를 외치며 촛불을 듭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청와대 앞에서 드는 다시 촛불, 다시 세월호 촛불이 어쩌면 백기완 선생님과 우리를 다시 이어주는 연결고리가 되지 않을까요? 백기완 선생님의 혼이 서려있는 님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겠습니다.
예, 모두 모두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하고.